자, 이제 조금 쉬셨나요? 우리 계속해서 이론 들어갑니다. 자, 32쪽에 이제 건강신념 모형, 그 다음에 뒤로 가시면 건강증진 모형. 얘는 워낙 같이 배우시는 게 좋고 워낙 유명합니다. 특히 건강신념 모형 같은 경우 시험 문제 좀 많이 나오니까 신경 써주셔야 돼. HBM 모형. 자, HBM 모형은 누가 만들었다고 했더라? 아, 베커 전에 사회학자들이 만들었습니다. 사회학자들이 만들었는데 두 가지에 딱 맞는다 그랬죠. 두 가지 어디에 맞느냐면 이 사람이 예방 행위를 하려는지 안 하려는지, 그치? 그거고 또 하나가 환자 역할 행위. 환자가 고혈압 환자야. 죽을 때까지 약을 먹을지 도중에 끊을지. 하여튼 요 두 개 맞습니다. 예방행위의 여부, 또 환자 역할을 잘 이행할지의 여부. 요 두 개 딱 맞는 게 HBM 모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것들도 시험 문제 나왔어서. 근데 이거를 사회학자들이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거예요. 고혈압 예방 프로그램이 있어. 요거대로만 하면 고혈압이 예방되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되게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어떤 사람은 참여를 안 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참여해, 어떤 사람은 왜 참여 안 하지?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다가 만든 게 HBM 모형이고요. 이거를 최종적으로 정리한 사람이 베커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HBM 모형, 건강신념 모형은 베커가 만들었다라고 해도 틀린 건 아닙니다. 최종 정리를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HBM 모형은 제가 어떻게 나눈다고 했냐면 왼쪽, 가운데, 오른쪽. 그래서 크게 세 가지 구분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왼쪽에는 뭐가 있냐면 지각된 심각성, 지각된 민감성이 있어요. 자, 지각된 민감성이라는 건 뭐냐면 그 병에 걸릴 것 같아. 왜? 우리 집안이 고혈압 집안이거든. 그럼 나도 걸릴 것 같아 라고 민감하다는 거죠. 민감성. 그리고 고혈압을 치료하지 않으면 세상에 뇌졸중까지 가. 뇌졸중 가면은 한쪽을 못 쓰니까 굉장히 비참하게 살아. 결국 심각성까지 내가 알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민감성, 심각성이 높다고 하더라도 병원에 갈 것 같아? 안 갈 것 같아요? 안 가요. 왜? 아니, 젊으니까 안 간다는 거죠. 그럼 병원을 가게끔 하는 게 뭐냐면 요 가운데, 가운데. 그래서 가운데 요인을 매개 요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매개 요인. 그럼 가운데가 되게 중요하겠구나. 예, 가운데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시험 문제 엄청 많이 나오는 게 가운데. 뭐가 있을까요? 행동의 계기가 있어요. 그렇죠? 어떤 행동의 계기 때문에 가게 된다는 거죠. 그럼 행동의 계기가 뭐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 뭐.
내 친구가 똑같은 고혈압 질환인데 혈압 때문에 죽었어. 그럼 나는 끔찍하잖아요. 그죠? 또는 내가 여태까지 증상이 없었다가 높은 산에 올라갔는데 갑자기 뒷목이 뻑적지근한 거예요. 그리고 막 토했어. 이게 뭐지? 내가 뭘 먹어서 이렇게 머리가 아프고 토하지? 그랬더니 옆에 있는 친구가 야, 너 뒷목 뻑적지근하면서 토하는 거 고혈압 아니야? 진짜? 결국 내가 증상을 좀 느껴. 그러면 이게 무서우니까 내려가서 그냥 병원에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결국 내가 느끼는 증상이나 또는 내 친구들 또는 매스컴에서 떠들어. 그러면 나도 또 놀랄 수도 있는 거고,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보건소에서 우편접수가 왔단 말이에요. 딱 봤더니 고혈압에 대해서 쭉 써있어. 내가 하는 것보다 더 무서운데 이참에 한번 가볼까? 라고 한다는 거죠. 결국 자, 그 유인물 같은 거, 우편엽서 유인물 같은 것들도 여기에 해당이 되는구나. 그래서 행동의 계기는 조금 종류가 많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시험 문제는 여기에 포커스를 둬서 시험 문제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 자, 이렇게 해서 행동의 계기가 돼서 드디어 병원에 갑니다. 자, 병원에 가는데 여기 또 매달린 거. 지각된 유익성. 그리고 또 하나가 지각된 장애성. 이 5개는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지각된 유익성은 뭐냐면 내가 유익성을 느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이런 거지. 내가 높은 산에서 아까 말한 증상을 느껴서 내려서 이제 병원에 갔단 말이에요. 계속 뒷목이 뻑적지근 하길래. 그래서 의사가 당신 혈압이 높습니다. 이렇게 변해요. 그래서 약을 줬는데 그 약을 먹자마자 뒷목 뻑적지근한 게 없어졌어. 그럼 저는 뭐를 느끼는 거예요? 유익성을 느껴요. 이런 사람은 죽을 때까지 약을 먹습니다. 자, 그런데 뒷목 뻑적지근한 거는 그대로 있으면서 약을 먹었더니 물 먹은 솜처럼 쭉 늘어지기만 하고 살 의욕도 없고 우울증까지 걸리는 거야. 그럼 나는 뭐를 느껴요? 장애성을 느끼는 거죠. 이런 사람은 약을 안 먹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5개가 나와 있는 게 HBM 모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하나만 물어보겠습니다. 내가 그 행위를 하려고 할 때 얘네 5개가 높아야 되는지 낮아야 되는지 이걸 좀 얘기해 주세요. 자, 지각된 심각성 높을수록, 민감성 높을수록, 행동의 계기는 많을수록, 그리고 지각된 유익성 높을수록, 장애성은 낮을수록 그 행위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자, 그러면 보건소에서 대부분 이제 암 같은 거 관리할 때 특히 팝스메어 같은 거 뭔지는 아실 거예요. 자궁경부암 그거 검사하기 위해서 팝스메어를 하는데.